여러분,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상대를 박살내기 전까지
전직 국가대표 메달리스트들이 특채로 경찰이 돼서 주먹과 정의로 세상을 뒤집는다.
라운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설정부터 미쳤는데 박보검이 복서 출신 순경으로 등장하자마자 맨주먹으로 범죄조직 박살. 오정세는 등장 오 분 만에 피 묻은 손으로 압도적인 서늘함을 보여줍니다.
상대를 박살내기 전까지는 라운드는
이건 그냥 굿보이가 아니라 갓보이예요.
다섯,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뇌를 흔들어버릴 리뷰 채널 HYEOKflix입니다.
그 똥개 새끼 모두가 뜨거웠던 그날
오늘은 JTBC 토일드라마 굿보이의 일 화, 이 화 정리와 다가올 삼 화 예측 분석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릴게요.
눈파 썩은지 띵 불가능 거라고 알아?
영상 끝까지 보시면 거의 다음 화 내용까지 스포급 예측합니다.
누가 와다니 그분이 그랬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금토끼까지 잡아서 두가 도망칠 수 있으면 도망쳐봐.
윤동주 박보검. 먼저 이 드라마의 중심 바로 윤동주입니다.
내 라운드 선 놈은 언제나 그 똥개 새끼 모두가 뜨거웠던 그날.
전직 복싱 금메달리스트였던 동주는 약물 스캔들에 휘말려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졌죠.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약물 허가된 진통제였다는 반전. 억울함을 안고 이 년 넘게 싸우던 그는 결국 메달 대신 경찰 신분증을 목에 걸고 인생 이막을 시작합니다. 근데 시작부터 심상치 않아요.
나 오늘부터 경찰청에서 근무해.
뺑소니범 잡겠다고 차에 매달리질 않나.
너랑 같이. 그래, 자네는 여기 어떤 일인가?
혼자 조직 소굴에 잠입해서 금토끼라는 조직 보스의 금이빨 두 개를 뽑고 나옵니다.
제 사무실인데요.
진짜 박보검이 불주먹 액션으로 시청자들 심장을 먼저 가격했어요. 심지어 그 상황에서도 그냥 경찰이니까요. 나쁜 놈들은 잡아야 조라는 대사로 마무리하는데요. 아니 이 형 진짜 정의의 화신이야 뭐야. 똥주 소리 들었던 과거는 잊고 이젠 굿보이 각입니다. 여러분, 동주 이 캐릭터 앞으로 계속 터질 거예요. 무조건 주시해야 합니다. 지안나 김소현.
더 지독한 것이
이 드라마의 간판 미모, 아니 정확히는 총 쏘는 갓한나입니다.
아니면 내가
지안나는 전직 사격 금메달리스트이자 과거 연예인 못지않은 인기를 누리던 스포츠 스타였죠.
미친 거지. 좋아해? 더위에 취한 건지
하지만 여론과 악플에 지쳐 돌연 은퇴하고 아버지를 따라 경찰이 되기로 결심합니다.
네가 더 위험해 보여.
너무 쉽게 포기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현실은 시궁창. 경찰로 특채됐더니 시범 사격이 아니라 홍보 영상 촬영이나 하고 있는 상황. 심지어 청장이라는 양반은 그녀를 보고 한나양이라 부르며 얼굴 마담 취급을 해요. 결국 한나는 폭발합니다. 경찰청 시연회장에서 고무탄으로 청장 가슴을 정조준해서 쏴버려요. 그리고는 여기까지입니다 란 듯 사직서 던지고 퇴장. 이 장면에서 김소현 진짜 미쳤어요. 눈빛, 톤, 태도. 현장 사격 못하게 하던 사람들 코에 제대로 총 한 방 쏘고 간 느낌. 이 언니 지금은 사직했지만 돌아옵니다. 반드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순간 빌런이고 뭐고 다 한방에 정리될 각이에요. 고만식 허성태. 자, 다음은 이 드라마의 최대 웃음 버튼이자 인간 사고유발기 고만식입니다.
알 테니까 그게 나아. 뭔 상관이야? 내가 왜 걔를 맡아?
전직 레슬링 동메달리스트인데 사실 레슬링보단 생존력으로 여기까지 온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현재는 메달리스트 특채 경찰들을 이끄는 강력 특수팀 팀장. 문제는 이분이 위험 회피형 리더라는 거예요. 눈치 하나로 인생을 버틴 타입. 근데 이 형 신종 마약이 든 사탕을 실수로 먹고 환각 상태에 빠지는데 그 상태에서 윤동주를 청장으로 착각하고 귀를 물고 도망갑니다. 네, 귀를 물고 도망갑니다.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현장은 아수라장이 되고 고만식은 과다출혈까지 겹쳐 위급한 상황에 놓이죠. 결국 박보검이 마트카트에 태워 맨발로 병원까지 삼십 분 넘게 달리는 투혼을 보여줍니다. 그 장면 웃기면서도 진짜 찡합니다. 그리고 회복한 뒤 고만식이 고맙다고 신발과 영양제 선물하는데 거기서 진짜 팀이 되어가는 감정이 느껴져요. 허성태, 이 드라마에서 진짜 꿀잼 포인트예요. 앞으로도 계속 뭔가 저지를 겁니다. 민주영, 오정세. 자, 그리고 이 드라마의 빌런. 아직은 백 퍼센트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미 서늘한 풀 파워. 민주영, 오정세. 이 조합에서 이미 뭔가 이상하죠. 직업은 칠 급 세관 공무원. 겉으로는 늘 웃고 다니는 평범한 공무원입니다. 그런데 그 이면이 와 진짜 무서워요. 첫 등장하자마자 피투성이 피해자를 협박하고 관련 기사를 불태우고 무표정으로 조용히 상대를 조여오는 그 눈빛. 거기다 진짜 소름 돋았던 건 장례식장에서 윤동주와 눈 마주치면서 스쳐 지나가는 금장 시계 하나로 정체가 띠용하게 드러나는 장면. 윤동주가 그 시계를 기억하고 얼굴을 대조해가며 추적하다가 결국 민주영을 찾아낸 거죠. 그때 민주영은 흔들림 없이 윤동주 눈을 딱 마주쳐요. 아무 감정 없이. 여러분, 이 남자 그냥 악당이 아닙니다. 뭔가 더 크고 더 오래 준비된 거대한 판의 중심일지도 몰라요. 그리고 지금까지는 빙산의 일각일 수도 있습니다. 그 새끼가 그 새끼라니까요. 일. 경찰청 내부 정보 유출. 먼저 삼 화의 핵심 떡밥 중 하나가 바로 경찰청 내부 정보 유출입니다. 예고편에서 누군가 이렇게 말하죠. 지금 경찰청 내부 정보가 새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외부 범죄가 아니라 시스템 안에서 뭔가 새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즉, 민주영이 혼자 움직이는 악당이 아니라는 겁니다. 뒤에 경찰 고위직 아니면 정보라인 누군가가 공모 중이라는 거죠. 그리고 유력한 인물 중 하나가 바로 조판열 청장. 신형 장비 시연회를 기획하고 특채 경찰들을 홍보 수단으로만 활용하던 인물이기도 하죠. 그런 조청장이 민주영과 은밀히 연결되어 있다면 뺑소니 조작, 살인 은폐, 정보 왜곡까지 가능해지는 그림이 나옵니다. 내부 공범이라는 말이 이제 농담이 아니라는 거죠. 이. 윤동주 vs 민주영 대립 본격화. 윤동주와 민주영이 장례식장에서 눈을 마주친 장면 다들 기억하시죠? 윤동주의 뇌리에 박힌 건 딱 하나, 금장시계. 그게 바로 뺑소니범이 차고 있던 그 시계와 일치하면서 동주의 수사 본능이 폭발합니다. 그리고 예고편에서 드디어 본격적인 대립이 시작될 조짐이 보이죠. 윤동주는 이제 불주먹이 아니라 진실 파는 파이터로 진화합니다. 그가 이성적으로 수사를 시작한 이상 민주영과의 팽팽한 줄다리기가 본격화될 거예요. 게다가 민주영은 여유롭고 무표정한 타입이지만 그 이면엔 폭력과 협박이 일상화된 존재. 이 둘이 한 사건을 두고 계속 엇갈리다가 결국 물증과 감정이 동시에 폭발하는 장면, 삼 화에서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전 그 장면, 박보검의 분노 정조준 펀치로 가는 서막이 될 거라고 봅니다. 삼. 살인 누명 and 진실 추적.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축, 살인 누명을 쓴 이경일 이야기입니다. 예고편에서 윤동주가 그에게 이렇게 말하죠. 한마디만 해. 네가 안 죽였다고. 그 말 안에 이미 윤동주의 감정선이 다 담겨 있어요. 이경일은 동주가 아끼던 복싱 후배이자 지금은 살인사건의 용의자로 몰린 인물입니다. 하지만 윤동주는 그가 범인이 아니라고 확신하죠. 경찰은 이미 포기했지만 동주는 끝까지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움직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건 이 누명 사건이 단순한 한 사람의 억울함이 아니라 민주영이 과거를 덮기 위해 꾸민 시작점일 수도 있다는 점. 동주는 지금 정의라는 이름으로 움직이지만 곧 복수 혹은 속죄라는 이름으로도 이 사건을 파고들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아버지 사건과의 연결점이 드러날지도 모르죠. 사. 한나 복귀 떡밥. 마지막으로 갓한나 복귀 떡밥 나옵니다. 예고편에서 등장하는 한 문장 다들 들으셨죠? 머리는 차갑게 가슴은 뜨겁게. 이건 그저 멋있는 대사가 아닙니다. 한나가 경찰이라는 정체성을 다시 되찾겠다는 복귀 시그널이에요. 특히 고무탄으로 청장 쏘고 퇴장했던 그녀. 그 장면은 사직이 아닌 일시적 휴전이었을 뿐입니다. 제가 보기엔 삼 화 혹은 사 화쯤 윤동주가 위기에 빠지거나 자신과 관련된 사건이 터질 때 지한나가 등장과 동시에 한방 정조준할 겁니다. 그때의 사격은 단순한 물리적 공격이 아니라 그녀의 분노와 존재감을 그대로 관통하는 상징이 될 거예요. 한나 복귀, 이건 거의 확정입니다. 여러분 기다리세요. 자, 이제부터는 뇌피셜입니다. HYEOKflix표 가설 세 가지, 여러분 귀 쫑긋하고 들어보세요. 가설 일. 민주영 정말 그냥 뺑소니범일까? 솔직히 오정세가 연기하는 인물이 그냥 차 사고 하나 조작한 단독 범죄자일까요? 제가 보기엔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벌써 경찰청 내부 정보가 새고 있고 조청장 라인도 수상하죠. 이거 경찰 내부 권력 라인 무기 사업 비리 조직적 정보 조작. 그 전체 설계자가 민주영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윤동주의 아버지 사건, 단순 교통사고, 단순 뺑소니? 아니죠. 그게 이 모든 사건의 시작이자 민주영의 첫 번째 범죄일 수도 있습니다. 즉, 동주는 경찰이 된 이유를 모르고 있었던 것. 지금 이 싸움, 그냥 사건 해결이 아니라 복수극의 프롤로그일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가설 이. 고만식 진짜 바보일까? 마약 사탕 먹고 환각 상태에 빠졌던 고만식. 겉보기엔 웃겼죠. 윤동주를 청장으로 착각하고 귀를 물고 도망가는 진풍경. 근데 이상하지 않나요? 레슬링으로 살아남고 경찰계에서 촉 좋기로 소문난 인물이 그렇게 허술하게 마약을 먹는다. 전 이게 그냥 해프닝이 아니라고 봐요. 일부러 당한 척하면서 뭔가를 감지한 거일 수도 있습니다. 진짜 위기일 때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인 거 보면 고만식 겉으론 덜렁인데 속으론 팀을 감싸는 핵심 정보통일 수도 있어요. 그의 허당 연기가 앞으로 드라마 전개에서 진짜 반전장치로 작용할 가능성 높습니다. 가설 삼. 김종현 트라우마를 뚫고 검을 다시 들까? 칼에 찔리는 순간 과거 펜싱 선수 시절의 트라우마가 떠오르면서 완전히 얼어붙었죠. 근데 이건 그냥 실패한 경찰 서사로 끝날까요? 아니요. 이건 오히려 카타르시스의 복선입니다. 삼 화에서 또는 그 이후 종현이 삼단봉을 마치 펜싱 검처럼 휘두르며 자신의 공포를 뚫고 성장하는 장면 반드시 나옵니다. 그 순간 이상이 배우에 미친 집중력 펜싱 액션으로 진짜 강력 특수팀의 에이스로 각성할 거예요. 이 장면 나오면 아마 영상 클립 따로 돌겠죠. 그 정도로 임팩트 줄 수 있는 포지션입니다.
여러분, 이 드라마 진짜 수작입니다. 메달리스트 경찰 특채라는 황당할 수 있는 설정을 감동, 액션, 코믹, 사회비판까지 다 녹여서 진짜 한국형 청춘 느와르 수사극으로 완성해가고 있어요. 사람 죽고 빌런 서사 탄탄하고 청장은 수상하고 주먹과 총, 정의와 비리, 과거와 현재가 다 충돌하고 있습니다. 삼 화부터는 진짜 시작입니다. 이제는 굿보이 vs 배드보이, 그냥 정의 대악당이 아니라 진실을 찾아가는 사람과 진실을 지우려는 자의 전면전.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다음 화에서 누가 죽을 것 같고 민주영은 과연 어디까지 엮여 있을까요? 그리고 고만식 정말 사고만 치는 사람일까요? 숨은 키일까요? 여러분의 뇌피셜 지금 댓글로 내려주세요. 지금까지 뇌를 흔드는 리뷰 HYEOKflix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센스 아시죠?